안녕하세요. 가재울소나무공인중개사 대표 오순덕입니다. 오늘은 DMC파크뷰자이 아파트의 8월 시세 및 매물 정보를 브리핑합니다. DMC 파크뷰자이는 지난 5월과 6월 급매물이 소진되면서 매매가가 상승세로 전환되었으며 전세의 경우에도 계약 가능한 매물이 많지 않다 보니 최근 들어 시세가 오르고 있는 추세입니다. 거래 유형별 시세를 살펴보면 먼저 매매의 경우 82제곱미터가 전월 대비 2천만 원 정도 시세가 올라 7억 2천에서 8억 7천만 원까지 매물이 나오고 있으며 110제곱미터는 전월 대비 최고 7천만 원까지 시세가 오르면서 8억 8천에서 10억 5천까지 매물이 확인됩니다. 그 밖에 152제곱미터는 전월 대비 2억 정도 오른 12억 5천에서 13억 6천만 원, 194제곱미터도 전월 대비 약 2억 정도 오른 14억에서 15억까지 시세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전세를 살펴보면 82제곱미터는 보증금 시세가 2천만 원 오르면서 4억 8천에서 5억까지 계약 가능한 매물이 확인되며 110제곱미터는 5억 3천에서 5억 8천, 152제곱미터는 8억에서 8억 3천만 원까지 전세 시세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월세는 82제곱미터가 보증금 5천에 월세 145만 원부터 보증금 2억에 80만 원까지 다양한 조건의 매물이 확인되며 110제곱미터는 보증금 1억을 기준으로 월세 120에서 150만 원까지 계약이 가능합니다. 그 외 150제곱미터는 보증금 1억 기준 월세 200만 원부터 보증금 3억 기준 월세 167만 원이면 바로 계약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8월 추천 매물입니다. 이번 달 가재울소나무공인중개사에서는 84제곱미터 매매 물건을 추천합니다. 130동 저층 매물로 남서향이며 확장형의 옵션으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고 관리가 아주 잘 된 매물입니다. 입주 시점은 협의이며 매매가는 9억 5천입니다.
지금까지 가재울 소나무 공인중개사에서 전해드린 DMC파크뷰자이 8월 시황 브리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